일단 오늘 영상, 오늘 일단 뭐 밖에 전선이 너무 지저분했어요. 그래서 그걸 손수 정리하려고 싹 다 끊어냈습니다. 저기 위에는 기존에 이제 씨씨티비가 달려있는 곳인데 진짜 높아요. 한 삼 미터? 삼 미터 되려나? 삼 미터 되겠죠. 발까지. 삼 미터까지는 안 되려나? 이 미터 한 곳이 테이블 한 세 개 정도 쌓아가지고 올라가더라고요. 제가 진짜 받는 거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그 드라이버 던졌는데 몇 번 못 받았습니다. 사람 부르면 뭐 그만이긴 한데 그 부르는 것도 어차피 다 돈이라서 결국 아끼기 위해서 제가 손수 전선도 마감했습니다. 뭐 안에도 그렇고 전구도 달고 전선도 새로 달고 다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오늘이 한 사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일단 여기가 이 시간에 물이 안 나와요. 물이 안 나오고 일단 싱크대는 <laughs> 교환했고 네 시부터 나와요. 네 시부터 물이 나오긴 하는데 모터펌프가 네 시부터 가동이 돼서 네 시 반부터. 전 여기다가 그거 샀어요. 물탱크하고 물펌프하고. 물이 안 나오니까 청소가 너무 더뎌가지고 지금 벽이랑 이런 데는 다 일단 씻어냈고 오늘은 페인트를 한번 칠해볼까 합니다. 페인트가 저는 한 일, 이만 원이면 살 줄 알았더니 꽤 비싸던데. 일단 천장도 먼지 같은 건 일단 다 좀 대충 다 털어냈어요. 이렇게. 저 통도 엄청 더러웠죠. 이 바꾼 거 아니고 그냥 계속 닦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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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고. 바닥에 또 배수가 잘 안 돼요. 바닥면이 보면은 음, 배수관이 밑에 내려가 있어야 되는데 저만큼밖에 안 되는 거죠, 배수가. 근데 여기다가 구멍을 하나 더 뚫었어요. 원초적인 해결을 여기는 하지 않고 그냥 임시방편적으로 어쩔 수 없이 막 이렇게 만들어 주더라고요. 이렇게 했고 일단 여기다가 페인트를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. 페인트 처음이거든요. 근데 그냥 조금씩 조금씩 칠했어요. 일단 까만색이라서, 바탕이 까만색이라서 흰색으로 잘 칠해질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냥 칠하고 또 칠하고 하다 보니까 더 칠은 계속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흰색도 좀 되고 뒤돌아보면 아, 이쪽 벽은 다 칠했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또 다른 쪽 벽도 좀 칠하고.
그러다 보니까 작업이 끝나게 됐는데 생각보다 시간은 좀 길었던 것 같아요. 꼼꼼하게 칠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, 있었고 또 무엇보다 처음 칠해봤잖아요. 그래서 또 시간이 길었었고 진짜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던 이유는 제 옷에 페인트가 묻을까봐 진짜 조심조심 칠했어요. 그래서 옷에는 다행히 페인트가 아주 조금 정도 묻었고 그냥 팔에는 좀 그래도 페인트가 많이 묻었죠. 안 튀게 칠하려고 진짜 꾹꾹 눌러가면서 천천히 굴렸거든요. 근데도 페인트는 어쩔 수 없이 조금씩 튀긴 하더라고요. 또 저기 같은 경우는 놀로 칠해지지 않은 곳이 있어서 그냥 붓으로 막 찍어 바르듯이 막 찍어 바른 곳이고, 아, 저때 진짜 저 밑에 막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머리 진짜 많이 찍었습니다. 그리고 또 바르다 보면 바르지 말아야 될 곳에 이렇게 페인트가 묻잖아요. 파이프 같은데. 근데 나중엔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렇게 묻어버리면 그냥 파이프도 다 칠해버리고 좀씩 그렇게 편하게 그냥 일이 좀 진행되더라고요. 생각 같아서는 그냥 칠해야 될 부분만 이렇게 꼼꼼하게 칠하고 싶었는데 그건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또 어느 정도 되니까 팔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왼팔로도 칠하고 오른팔로도 칠하고 반복하다 보면 칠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아, 그냥 그만 칠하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꽤 많이 들었었는데 그럴 때 그냥 또 휑한 그냥 벽에 가가지고 다시 새롭게 칠하다 보면 좀 뭔가 재미가 좀 있었어요. 하얀, 하얀색에다가 계속 덧칠하면서 비어져 있는 부분을 그냥 생각하는 것, 계속 칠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또 새로운 곳에다가 그냥 막 칠해가면 그게 좀 더 재밌으니까 지루함을 좀 달래기 위해서는 그런 방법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. 페인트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거 저거 큰 건데요. 가장 큰 거. 저거보다 더 큰 게 있나? 저거 하나 사가지고 다 칠했습니다. 저기도 칠하고 밖에도 칠하고. 좀 남았었는데, 어, 처음에는 좀 아껴 쓰다가 어느 정도 되니까 아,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니까 좀 왕창왕창 칠했던 것 같아요. 붓에도 페인트 좀 많이 묻히기도 하고 얇게 덧칠해서 예쁘게 바르고 싶었는데 음, 아무튼 잘 칠했고 결국 다 칠하고 나서 마르는 것까지 보니까 이게 그냥 하루, 하루는 그래도 이상, 하루 이상 말려야만 마르는 것 같았어요. 왜냐면 그게 좀 축축함이 안에 남아있더라고요.
만약에 페인트를 칠하면 그날은 물청소나 이 빡빡 문지르는 어떤 그런 건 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하염없이 칠했습니다. 하염없이. 오전에 나가가지고 그냥 밥도 안 먹고 좀 칠하고 살짝 쉬다가 또 칠하고 살짝 쉬다가 어 그냥 뭐 여기저기 좀 한번 둘러보다가 아 여기가 좀 연하다 싶으면 다시 한번 칠하고 그렇게 칠하다 보니까 하루가 가지 않았나.
오늘 작업한 내용. 일단 여기는 페인트는 다 칠했어요. 와, 지금 또 물이 안 나와가지고 일단 페인트 칠하고 이제 제가 원체 물이 어느 시간 되면 떨어져 버리고 막 그래서 아, 제가 물탱, 물탱크 하나 샀거든요. 물탱크 하나 사고 물펌프 하나 샀어요. 육백 리터를 일단 샀는데 그게 만약에 부족하면 좀 더 늘리려고. 청소를 그나마 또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물을 써야 될 시간에 물이 안 나오니까 될 수 있나요? 다 이렇게 그냥 물 받아가지고 우리는 이제 이게 좀 더러운 물이긴 한데 다른 가게 가면 다 이렇게 씻고 있어요. 지금 이 물로. 좀 좋은 건 아니죠. 일단 이렇다는 거. 지금 내가 여기 바퀴벌레약, 쥐약 막 이런 거 좀 샀거든요. 개미약. 이 동네에 있는 또 애들을 또 씨를 말려야죠. 한 세네 가지 약을 사가지고 주기적으로 안 먹으면 바꿔주고 안 먹으면 바꿔주고.